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복되다. 이천십오 년 시월 십오일. 주님은 오늘 밤 하늘의 지혜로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모든 사람에게 축복이 되는 방법에 대해 놀랍도록 건설적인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제가 주님과 나눈 작은 대화로 메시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요즘 일상적인 일들을 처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개인 비서 역할을 해주는 자원봉사자를 얻게 되는 축복을 받았는데, 일들 중 일부는 건축 관련한 일과 이 땅의 소유주를 위해 물건들을 돌보는 일입니다. 저희는 큰 부담을 덜을 수 있게 돼서 여러분 모두를 위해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큰 은혜이자 선물이지만 동시에 약간의 방향 가이드와 정리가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제가 그녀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길수록 여전히 해야 할 일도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는 동안에도 저는 여전히 할 일 목록을 작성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느라 정신이 산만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님을 경배하며 앉아있을 때면 현관은 누가 지어줄까? 물건을 어떻게 창고에 넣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정말 어리석고 쓸모없는 생각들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밤 이런 생각들을 처리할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면서 주님과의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주님, 이 일이 쉬워지기는커녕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오, 주님, 이 세상 일의 늪에서 저를 구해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이런 상황이 영원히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일들을 정리하고 나면 너는 집중적으로 사역할 수 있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자리를 잡는 데에는 시간이 걸린다. 네, 주님. 하지만 이런저런 작은 걱정들이 끝없이 제 머릿속에서 떠오릅니다. 비타민, 케이블, 프린터 잉크. 아시다시피 이 목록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주님과 함께 있을 때도 제 머리는 계속해서 이런 생각들로 빠르게 돌아가고 있어요. 부디 저를 이 세상에서 구해주세요. 제발요. 해야 할 일을 다 끝내기 바란다. 그 사이에 제게 도움을 주실 건가요? 내가 너를 실망시킨 적이 있느냐? 아니요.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이 제 잘못인 것 같아서 두려워집니다. 일부는 내 잘못이 있기는 하지만 모든 것이 그런 것은 아니다. 내 사랑아, 아까도 말했듯 해야 할 일들을 다 끝내기 바란다. 약속하는데 상황은 나아질 것이다. 감사합니다. 내 사랑아, 이제 전할 메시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이번 메시지는 지금 너의 고민과도 연관이 있다. 나의 소중한 신부들이여, 너희가 세상을 허락한다면 세상은 너희로부터 끝없이 시간을 빼앗아 갈 것이다. 세상은 결코 만족을 모르는 포악한 짐승이다. 그 일부는 너희의 욕구라는 기질이고 또 다른 부분은 너희가 거의 또는 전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다. 내가 너를 볼 때 이 두 가지 측면이 모두 있는 것을 본다. 너희가 피할 수 없는 상황과 마르다의 목록 두 가지가 존재한다. 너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들을 경계하고 매일 그 목록을 줄여나가기 바란다. 너희가 원하는 것이 많을수록 너희는 더 많이 세상에 얽매이게 된다. 물건들이란 유지관리, 보관, 시간, 에너지, 돈을 필요로 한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불가능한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너희는 자유의지로 그런 자유한 상태에 접근할 수 있다. 너희가 물건들을 볼 때 그것이 너희 목에 다는 역기와 같은 저울추로 보기 시작한다면 너희는 자유를 갈망하고 그것들을 없애고자 할 것이다. 물건들이란 그 자체가 여러 종류의 비용이 많이 드는 일이다. 우와. 그거 다시 말해주실 수 있나요? 하지만 너희는 내가 그렇게 말하길 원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느냐? 아닙니다, 주님. 저는 물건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렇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물건들은 부담이고 전에 저는 물건들을 없애고 싶었을 때 그것들을 제대로 처리하는 것이 큰 고비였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저는 그저 꼭 필요한 것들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사라지길 바랍니다. 매일 너희가 필요하지 않은 것을 찾아보기 바란다. 그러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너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자유롭게 될 것이다. 너희는 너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들을 처리하는 것은 어렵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어디로 가는지 계속 신경을 쓰기 때문이다. 저는 그냥 아무것도 낭비하고 싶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확실히 잘 흘러갈 수 있도록 확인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얽매이는 것보다는 손을 놓는 것이 더 낫다. 내 신부들이여, 악마들은 너희의 착한 뜻에 대해 매우 영리하다. 그들은 너희가 올바른 일을 하고자 하는 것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너희의 방법을 나에게 맡기고 내 손에 넘긴다면 너희가 직접 하나하나를 배치하는데 고군분투하는 것보다 더 좋을 것이다. 확실히 말하지만 너희가 그런 얽매임을 허락하면 너희는 계속 얽매여 있게 될 것이다. 자유로운 삶을 사는 것은 일종의 예술 같은 기술이 필요하다.
기도하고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이 필요하다. 너희가 내려놓기를 바란다면 나는 너희를 그 자유로 인도할 것이다. 사람은 늙어감에 따라 물건들에서 더 많은 안전을 찾게 되는 경향이 있다. 불행히도 그것들은 시간과 능력을 빼앗는 사슬로 변한다. 하지만 그 시간과 능력이 바로 너희가 늙어감에 따라 낭비하고 싶지 않은 것이다. 물건들에는 안전이 없다. 안전은 오직 내게서 오는 것이다. 주님, 저는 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의 상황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 해 동안 그녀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사업장에서 모든 것을 가져와 은퇴 후 즐기려고 만든 아름다운 거실에 옮겼습니다. 그곳은 상자로 가득 찼습니다. 걸어다니는 것조차 불가능했습니다. 아름다운 아치형 천장과 스테인드 글라스, 호수의 경치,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것들을 즐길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내려놓지 못했던 사업들의 함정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슬펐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는 수많은 잡지, 옷, 그리고 잡동사니들이 덤프 트럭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것들은 아무에게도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미국의 생활 방식의 일부이다. 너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지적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어떻게 물건들이 너희를 무겁게 만드는지 보고 있다. 물건들은 너희와 나의 관계에서 정신적 에너지와 신체적인 에너지를 빼앗아간다. 너희가 기도에 들어가고 편안해지기 시작하면 하지 않은 일들이 너희의 마음을 채우곤 한다. 그것을 싸우려고 하지 말고 쪽지에 빨리 적어두고 다시 기도의 마음으로 돌아오는 것이 좋다. 이는 너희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과 관련이 있다. 너희가 그런 생각과 싸우려고 하면 너희는 끝없는 회전목마에 갇힐 것이다. 정말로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나중을 위해 그것을 적어두면 현재에는 그런 생각을 묵살하고 내게 돌아와 집중할 수 있다. 클레어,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은 거리두기의 훈련이다. 내려놓는 것이 필요하다. 물건들을 나눠주고 물건들로부터 자유롭게 되기 바란다. 이런 방해물들이 없어짐에 따라 너의 기도는 훨씬 더 강력해질 것이다. 기도가 중단되면 너의 집중력과 우리의 관계는 큰 타격을 입게 된다. 지금 너는 자유가 없는데 내가 자유로워지기를 바란다. 약속했던 것처럼 내가 돕겠다. 감사합니다, 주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따라오는 감정들로부터 너희도 예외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바란다. 너희도 주저하고 뭔가를 붙잡으려 하겠지만 내 은혜를 믿고 그것들을 내려놓으면 너희는 더욱 행복해지게 될 것이다. 내 신부들이여, 너희가 붙잡고 있는 어떤 물건들은 내 눈에는 다른 사람들의 것으로 보인다. 그것들은 너희의 삶에서 그 가치를 다해버렸고 이제는 그것들을 놓아주어야 하는 시간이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것들이 필요하다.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되는 것은 너희가 정말로 원하지 않는 것일 것이다. 너희가 물건들이 흘러가는 연결고리가 되어주면 나는 너희를 신뢰하게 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겠다. 물품의 분배, 이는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한 기능이다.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팔 장 십사 절. 내 아버지는 하늘에서 너그럽게 주시고 선한 사람과 나쁜 사람 모두에게 차별 없이 주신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그러니 너희도 내 아버지와 같이 되기 바란다. 너희의 베푸는 마음으로 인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탐욕과 욕심은 내 신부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이다. 곧 너희는 천국에 있을 것인데 그때에는 물건 같은 것들이 전혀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주님, 저는 몇 가지를 제 자녀들을 위해 남겨두고 있습니다. 너는 결국 그들이 원하는 것이 얼마나 적었는지를 보고 놀라게 될 것이다. 그저 가난한 사람들을 주의 깊게 살피고 정말로 원하는 사람들에게 그 물건들이 축복이 되도록 하기 바란다. 이것이 천국에서의 랭킹과도 관련되어 있고 너희가 얼마나 많은 선을 이룰 수 있는지를 고려할 때 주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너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너그러웠는지, 얼마나 세상적인 것들로부터 거리를 두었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가졌는지가 그런 요소들이다. 이 주제에 대해 너무 많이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다. 하지만 너희 모두가 이해하길 원한다. 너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사람들에게 주면 너희가 필요한 것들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하지만 절대로 얻기 위해 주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복음을 끔찍하게 왜곡하는 것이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베푸는 일을 할 때 보답을 기대하지 말고 형제에 대한 사랑으로 해야 한다. 베푸는 일을 돌려받고자 하는 탐욕과 욕심으로 해서는 안 된다. 성경 말씀으로 너희에게 준 것은 너희가 물건을 내주면 내가 섭리적으로 돌보아 줄 것임을 확신시키기 위한 것이다. 이를 마치 복권처럼 이용하는 것은 내게 혐오스러운 일이다. 내가 존경하는 것은 깨끗한 손과 사랑하는 마음이다. 보답을 기대하며 교묘하게 투자하는 자선을 나는 존경하지 않는다. 천국에는 절대로 너희를 실망시키지 않을 원칙이 있다. 모든 일을 순수한 사랑으로 행하라. 너희가 이처럼 자기 희생의 원칙을 중심으로 살아가면 너희는 정말로 천국의 재산을 쌓는 것이다. 천국에서는 사랑을 행하는 영혼을 둘러싼 위대한 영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희가 이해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다. 사랑은 천국을 위한 진정한 척도이다. 너희는 사랑하고 주는 것을 배웠는가? 아니면 쌓아두고 보호하는 것을 배웠는가? 후자의 영혼에는 어둠이 둘러싸 있는 것이다. 오늘 밤 나의 메시지는 물건들의 속박에서 자유롭게 되라는 것이다. 그것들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기 바란다. 그렇게 하면 너희는 더 자유로울 것이고 받는 사람들은 축복받고 너희 때문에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를 찬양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기 바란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